여러분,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? 가족이니까 당연히 이해해야지. 어떻게 가족한테 그럴 수 있어? 가족인데 참아야지. 가족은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죠. 그런데 우리는 왜 때때로 가족과의 관계가 더 힘들다고 느껴질까요? 가족이니까 더 편해야 할 것 같은데 오히려 가장 무거운 관계가 되기도 하죠. 오늘은 가족이 주는 무거움, 그러나 그 무거운 관계를 좀 더 편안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가족이라는 관계는 태어나면서부터 결정되는 운명 공동체죠. 가족은 무조건 이해해야 해. 가족이니까 희생하는 게 당연해. 하지만 정말 그래야만 할까요? 가족이기에 어떤 관계보다도 더 깊이 연결되어 있지만 그만큼 더 큰 기대와 책임감이 따르죠. 때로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부담을 주기도 하는데요. 이런 부담은 가족을 무겁게 느끼게 되는 요인이 되죠. 가족이 무거운 이유 첫 번째, 부모와 자식의 기대 차이. 부모는 자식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죠. 하지만 자식 입장에서는 때때로 그 사랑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죠. 엄마 아빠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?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? 부모는 희생이라고 생각하지만 자식은 그것을 기대와 부담으로 받아들일 수 있죠. 사랑이지만 한편으로는 무거운 짐이 되는 거죠. 가족이 무거운 이유 두 번째, 가족이 주는 감정적 압박감. 가족이기에 우리는 쉽게 상처받기도 합니다. 가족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, 가족에게 상처받고도 쉽게 끊어내지 못하는 관계, 이 모든 것이 가족이라는 무거움을 만들죠. 예를 들어 친구가 기분 나쁜 말을 하면 뭐야, 그냥 신경 꺼버리자 하고 넘길 수 있죠. 하지만 가족이 같은 말을 하면 더 깊이 상처받고 마음에 오래 남아요. 왜냐하면 가족에게는 더 많은 걸 기대하기 때문이죠. 그래도 가족인데 라는 생각이 우리를 더욱 힘들게 만들기도 하죠. 가족이 무거운 이유 세 번째, 형제 자매 사이의 갈등.
형제 자매 사이에서도 비슷한 일이 일어나죠. 어릴 때는 싸우기도 하지만 서로 의지하면서 자라죠. 그런데 크면서 이런 말을 듣곤 하죠. 네가 동생이니까 참아야지. 형이니까 이해해줘야지. 이런 말들을 강요당하면 진짜 나 자신의 모습으로 살아가기 어려워지죠. 가족이라는 이유로 역할과 감정을 강요당하면 오히려 형제자매의 관계가 더 힘들어지죠. 가족은 소중하지만 동시에 가장 힘든 관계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가족과의 무거운 관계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? 첫 번째, 가족이니까 당연하다는 생각을 내려놓기. 두 번째, 우리라는 감정으로 서로를 올가매지 말고 각자의 감정을 존중해주기. 세 번째, 너무 밀착되지 않도록 정서적으로 건강한 거리 두기. 가족이라는 이유만으로 무조건 이해하고 참아야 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며 건강한 방식으로 소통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? 가족도 하나의 관계입니다. 관계는 노력하고 다듬어야 더 단단해지죠. 때로는 거리를 두고 각자의 공간을 존중하는 것이 오히려 관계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 나갈 수 있죠. 서로가 서로에게 편안한 존재가 되기 위해 감정을 진솔하게 표현하고 존중하는 연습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? 그렇게 조금씩 변화해 나간다면 가족이라는 무거움도 한결 가벼워질 수 있을 거예요.